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를 단순히 고통과 죽음의 상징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십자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그리고 새로운 길과 기도의 특권을 동시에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그럼 오늘 십자가에 담긴 4가지 놀라운 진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십자가는 사랑의 혁명이었습니다. 둘째, 십자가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동시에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셋째, 십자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넷째, 십자가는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진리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의 혁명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역사와 신화를 보면 늘 백성이 왕을 위해, 약자가 강자를 위해 희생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정반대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또 빌립보서 2장에는 예수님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 없으신 분이 죄인인 우리를 위해, 원수였던 우리를 위해 무조건적으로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것이 바로 세상에 없는 사랑의 혁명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동시에 만나는 자리, 두 번째 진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십자가가 단순한 감정적 사랑의 표현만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시기에 죄를 그냥 넘어가실 수 없습니다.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우리를 멸망에 버려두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요구하는 죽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약속하는 생명이 십자가에서 동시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질 수 있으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히 만족된 자리이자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자리였습니다. 셋째, 십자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과거의 죄는 예수님의 피로 완전히 씻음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죄이든 얼마나 깊은 죄이든 예수님의 보혈은 그것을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목적을 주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이제 살아있는 자들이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그를 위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허무하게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전하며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미래의 소망을 보장합니다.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그리고 예수님은 3일 후 부활하심으로 죽음과 죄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확증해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죽음으로 끝나는 길이 아니라 부활과 영생, 그리고 천국의 소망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넷째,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둘로 찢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로마서 8장 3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십자가에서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작은 문제들을 외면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어떤 어려움도, 재정 문제든 건강 문제든 관계의 어려움이든 십자가의 사랑 앞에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을 보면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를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십자가는 우리에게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담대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는 단순한 사형틀이 아닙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사랑이 폭발한 자리이고 공의와 사랑이 만난 자리이며 우리에게 용서와 목적과 소망을 주는 길이 되었고 하나님과 직접 대화할 수 있는 문이 열린 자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선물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랑을 붙들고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만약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십자가의 진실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늘 축복합니다.